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. 안녕하세요, 리틀약사입니다. 여러분은 이 종합비타민을 좀 드시고 계신가요? 하루에 한 알이나 두 알로 필요한 영양소를 다 섭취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종합비타민을 선택하십니다. 이처럼 워낙 대중적인 선택이다 보니 저에게도 종합비타민에 대한 질문이 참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특히 리틀 약사님은 어떤 종합비타민 드세요? 이런 질문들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지만요, 저는 종합비타민으로 나온 것은 먹지 않습니다. 사람들은 왜 종합비타민을 먹을까 생각해보면요, 역시 다양한 영양소를 한두 알로 한꺼번에 먹을 수 있다는 편의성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종합비타민 제품을 보면 컨셉에 맞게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핏 봤을 때 이거 하나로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. 바로 함량적인 문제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많은 광고에서는 이 종합비타민 하나로 충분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자세히 따져보면요, 함량과 이 구성적인 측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아주 쉽게 생각해 봅시다. 여행 가방에 짐을 쌀 때요, 이것저것 또 필요하다고 해서 다 넣으려고 하면 가방이 어떻게 되죠? 바로 지퍼가 잘 잠기지 않고 넘쳐나게 됩니다. 이거는요, 영양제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이 어느 정도 잘 삼킬 수 있다고 하는 캡슐은 약 800mg 정도, 정제로 만들 때는 약 1000mg, 그리고 해외에서 크디 크게 만든 거는 한 1400mg 정도까지 만듭니다. 이 안에 비타민부터 미네랄, 다른 기타 영양소까지 다 넣으려면 어떻게 될까요? 비타민C만 1000mg 정도 넣는다고 해도 한 알이 꽉 차겠죠. 결국 그래서 다양한 비타민을 넣으려면 함량을 굉장히 줄일 수밖에 없거나 부피를 굉장히 크게 늘리거나 또는 알수를 4알에서 8알까지 늘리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알수를 그만큼 늘리게 되면요, 종합 비타민의 또 장점은 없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비교해 보시면요, 종합 비타민들의 함량들은 비타민 B군이나 미네랄 제품이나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제품의 함량보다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. 그런데 영양성분 기준치의 100%에 충족하면 다 되는 거 아닌가요? 물론요, 나는 결핍만 예방하고 건강하다, 이런 분들에게는요 100%가 맞을 수 있겠지만요, 개인의 상황에 따라, 먹는 목적에 따라 이 100% 이상으로 더 많이 먹어야 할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요, 비타민 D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10마이크로그램, 즉 400IU 정도가 충분 섭취량 100%지만 실제로 임상에서 결핍 환자가 많고 그 함량을 정상 수치로 올리기 위해서는요, 400IU 갖고는 턱없이 부족합니다. 그리고 요즘 나오는 많이들 드시는 비타민 B군 제품들만 보시면요, 대부분 몇천 프로에 해당되는 50mg 이상으로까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권장량 100%라고 해서 누구에게나 충분한 함량은 아니다. 권장량, 최적 섭취량, 상한 섭취량 등의 내용, 여기 자세히 또 제가 해드렸으니까요, 참고해 보십시오.
아, 근데 약사님, 해외 제품들 보면 함량이 굉장히 좋은 것들도 많이 있던데요? 라고 물어보신 분들 계실 건데요. 자, 해외에서 볼 수 있는 이 제품들도 사실은 알약이 굉장히 크고요. 알수도 2알에서 3알은 기본이고 4알에서 8알까지 먹게끔 늘려놓은 제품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이것 역시도요, 완벽한 종합 비타민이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왜냐면요, 바로 이 칼슘과 마그네슘 때문인데요. 자, 많이 알려진 이 제품도요, 다른 성분들 함량 다 괜찮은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이 칼슘의 함량이 보이지 않고 마그네슘의 함량도 굉장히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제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3알 미만의 종합비타민 제품들은요, 이 칼슘을 보기가 어렵습니다. 왜 그런 걸까요? 그 이유는요, 이 칼슘의 부피 때문입니다. 우리가 많이 쓰는 유기산 칼슘을 200에서 300mg 정도를 넣으려고 해도 실제 제품을 만들 때는 1000mg 정도를 넣어야 그 정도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칼슘 하나만 넣어도 이미 알약 하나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넣고 싶어도요, 이게 넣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결국 이러한 종합 비타민 하나를 먹더라도 이 미네랄, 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좀 더 보충하기 위해서 결국은 다른 제품 하나를 추가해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. 또 이렇게 뭔가를 추가하려고 하다 보면요, 내가 필요한 성분 외에 또 다른 성분들까지 중복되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칼슘, 마그네슘이 부족하니 칼슘, 마그네슘을 추가하려다 보면요, 대부분 같이 들어간 성분들이 있죠. 비타민 D 또는 약간의 다른 미네랄, 이런 것들이 또 합쳐지면서 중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요, 이렇게 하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종합 비타민을 기본으로 다른 제품을 섞지 않습니다. 각각 비타민 B군은 B군들, 미네랄은 미네랄 복합체, 이렇게 조합하다 보면 성분의 중복 없이 얼마든지 내가 필요한 만큼 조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물론 종합 비타민은 하나라고 생각하고 이걸 세분화해서 두 개로 나누면 두 개, 세 개가 되니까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이렇게 걱정할 수 있지만요, 결국은 하나를 나눠 먹는 거기 때문에요, 성분의 함량이 과량되지 않거나 중복이 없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. 그렇다면 어떤 식의 조합을 리틀약사는 해서 먹을까? 또는 어떤 조합을 권해드릴까? 제품들 국내 걸 보면요, 이 코엔자임과 비타민 B군 50ml 제제들, 또 일부 비타민C까지 섞인 것들이 있습니다. 이런 영양제 성분 하나, 또 미네랄은요, 미네랄 복합제들이 있습니다. 칼슘, 마그네슘, 구리, 아연, 망간, 셀레니움, K2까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먹으면 비타민 B군, 각종 미네랄, 코엔자임까지 중복성 없이 조합해서 드실 수 있기 때문에요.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이거를 기본으로 여기에 위장 건강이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유산균이라든지 효소를 조금 추가해 볼 수 있고요. 나는 막 술을 많이 먹어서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 챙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밀크씨슬 제제를 좀 추가해 보셔도 되고, 또는 나는 눈 건강이 좀 더 우선순위다 라고 하면 루테인이나 아스타잔틴 제제를 같이 섭취해 보셔도 좋습니다. 영양제의 구성은 정답은 없습니다. 그리고요, 너무 욕심 부리셔도 안 됩니다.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내가 필요한 것을 먼저 조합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영양제는 치료제가 아니기 때문에요, 늘 보조적으로 접근하시고 또 너무 욕심내지 마십시오. 좋다는 거 다 갖다가 드시려고 하지 마십시오. 꼭 필요한 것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해서 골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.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까지 잊지 마십시오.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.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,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.